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오늘은 헤어스타일 하나만 잘 바꿔도 성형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 젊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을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고객님은요, 저를 처음 찾아오셨을 때는 정말 곱슬거린 전형적인 어, 육십 대의 머리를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런 스타일. 그래서 머리가 팍팍 죽으면서 어, 뿌리는 살리고 싶은데 살아나지 않는 부시시한 어, 곱슬이라서 부시시하거든요. 그리고 펌을 또 뿌리를 살리기 위해서 곱슬곱슬하게 하다 보니까 더 음, 부시시해지는 그런 머리를 하고 오셨어요. 그래서 이 머리 어, 싹둑 잘라서 이렇게 지금 처음에 보는 머리처럼 백팔십 도 다르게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어떠세요? 지금 이 머리와 여러분들이 처음에 보셨던 머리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곱슬이 있고 그리고 또 숱이 작고 머리가 가늘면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 사실 이렇게 머리숱이 작고 부시시하고 그리고 어, 뿌리가 잘 살지 않는 그런 머리들도요, 이렇게 해서 싱을 빵빵하게 내, 넣어서 보브 단발 펌을 하시면 정말 젊어 보입니다. 그래서 곱슬머리는요, 약간 매직을 해야 되고요. 매직을 어떻게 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매직은 무조건 어, 하고 나면 머리가 죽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머리 한번 자르는 거 보시겠어요? 머리 먼저 자르고요. 제가 조금 전에 어, nape가 어떻게 머리가 났는지 먼저 체크하고 이렇게 지금 커트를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항상 nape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nape 먼저 checking을 하고 나서 컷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nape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 번 체크하고 체크하고 또 체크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연출을 해드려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머리를, 고객님들이 머리를 집에 가서 만졌을 때 머리가 굉장히 어, 손질이 쉬워요. 지금 보시면 머리가 많이 상해 있어서 막 걸리죠. 이렇게 빗질을 하는데도. 그리고 곱슬머리도 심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음, 머리를 감지 않고 그냥 물만 뿌려서 커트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펌을 하면서 여러 번 샴푸를 하기 때문에 고객님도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리고 요즘에는, 어, 인턴들도 많지 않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작업을 할 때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시술을 복잡하게 하는 건 좋은 것 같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엉키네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어요. 지금 저는 이렇게 자르지 않습니다. 사실 한 번에 해버리는데 여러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가이드라인 잡아서 층을 냅니다. 지금 컷 다 했고요. 퍼머 머리 거의 풀렀습니다. 그래서 퍼머 머리 풀릴 때도 염색 머리와 염색을 하지 않는 머리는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염색을 하고 나서 펌을 하고 나면 머리가 굉장히 노랗게 돼버리죠. 어, 그날 염색을 하지 않아도 노랗게 되는 거는요, 약을 많이 바르거나 타임을 너무 오래 놔두거나 열 처리를 많이 해서 그래요. 저는 그래서 이분은 지금 염색머리고요. 굉장히 손상이 많은 그런 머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약한 약을 발라요. 지금 보시면 제가 바르고 있는 이 약제는요, 복구에 가까운 그런 약제예요. 그래서 머리가 손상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머릿결이, 어, 상해 있던 머릿결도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머리 약을 많이 바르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발라서 굉장히 얇게 발라서, 어, 열처리 오 분씩 하고요. 이렇게 열처리를 오 분 오 분 하고요. 그러고 나서도 만약에 웨이브가 풀리지 않았으면 다시 한번 약을 발라서 뿌리 부분에는 조금 더 강하기 때문에, 어, 살짝 발라서 열처리를 다시 하는데, 항상 염색 머리는 열처리를 오 분 오 분만 합니다. 그래서 열처리 충분히 오 분씩, 어, 힘들어도 두 번, 세 번, 저는 네 번까지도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십 분을 해버리면 머리 색상이 확 변해버립니다. 그래서 색상이 변하지 않게 약을 조금씩 바른 다음에, 약 색상이 거의 보이지 않죠? 이렇게 조금씩 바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오 분 오 분씩 열 처리를 아주 조금 조금씩 합니다. 한 번 식히고 또 하고요. 한 번 식히고 또 하고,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완벽하게 푼 다음에 그 다음에 싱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싱을 넣을 때도 정말 꼼꼼하게 넣어야지만 실수하지, 어, 볼륨도 예쁘고요. 그 머리 스타일이나 아니면 고객님의 머리 스타일도 중요하지만요, 모질도 중요하고요. 어떻게 머리가 났는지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고객님이 어떤 스타일을 원하, 원하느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달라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다 보면서 와인딩을 해야 된다는 걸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해서 싱을 아주 작은 노트로 말아줍니다. 작은 노트로 싱을 말아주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싱 넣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워낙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가끔 고객님